생불님, 여기는 무슨 일로 오셨나요?
여기는 그 묘자리 그 이장하려고 왔어요. 용인에 와 있거든요. 용인에서 이장하러 왔어요.
이 자리는 보기에는 명당처럼 보이는데 왜 이장을 하시나요?
원래 여기는 명당이었어요. 여기 보면 저 앞에 보면 저 엄마 유두와 같은 자리를 보고 있거든요. 묘자리가. 그러면 엄마 유두를 먹은 후손들이 무럭무럭 자라고 성장하는 형태의 명당 구조를 갖고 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묘자리 자체가 해서는 안 될 짓거리를 했어요. 이 후손들이. 왜 그러냐면 이 아파트예요, 아파트. 이 아파트가 들어서지 못하게 만들었어야, 여기 앞을 안 팔았어야 돼요. 여기를 팔음으로써 어떤 일이 생기냐면 여기를 절개를 하게 되면 이 절개된 이 부분에 기가 다 빠져나가요. 특히 우측기가 다 빠져나가거든요. 여기 묘자리가 바로 그 동쪽을 향하고 있거든요. 동쪽을 향하고 있는데 우측이기 때문에 우측에 바람이 들어와요. 바람이 들어오게 되면 남자가 잘못돼요. 남자가 바람이 들어와서 그래서 잘못하면 단명수가 생겨버리거든요. 그 다음에 내광에 물이 바람이 다 들어가 버려요, 여기. 만약에 이런 식으로 팔게 되면 빨리 이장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미 바람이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절대 후손들 땅 팔아먹을 때, 그 땅 팔아먹을 때 이런 일 만들지 마라, 이런 일. 그리고 여기를 절개를 하면 여기가 텅 비어버리잖아요. 그러면 바람이 100% 들어가요. 그래서 바로 이장하러 옮겨.
이렇게 명당이 흉당으로 변하는 일이 많은가요?
엄청 많아요, 지금. 아파트 때문에 흉당으로 변하고, 철탑 때문에 흉당으로 변하고, 도로 때문에 흉당이 변하고, 어떠한 터널을 뚫어서 흉당으로 변하는 일이 요새 비일비재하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기는 흉당으로 변해버렸어요, 그냥 다.
지금 개장을 하고 있는데 개장을 하기 전에 이게 제사는 어떤 제사를?
예. 첫째 산신제를 지내야 되고, 그 다음에 조상제를 지내야 돼요. 산신한테 알리는 제를 지낸 다음에 그 다음에 조상님한테 이장한다라는 거를 알리는 제를 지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파묘제를 지내서 파묘를 할 때 왜 땅을 건드리니까 내광이 진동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선조님들이 움직이지 않게, 유동하지 않게 만들기 위해서 산신제, 조상제, 그 다음에 파묘제를 지내야 돼요. 항시 이걸 지내줘야 돼. 안 지내주면 안 돼요. 이게 예법이라. 그래서 항시 알아야 되지만 아파트가 공사가 들어갈 때 산을 앞을 딱 자를 때 거기로 바람이 다 들어간다는 거 잊지 마세요.
바람이 들어오면 흙이 패이거나 구멍 나는 그런 현상도 있나요?
흙은 구멍이 무조건 나 있어요. 나 있기 때문에 무조건 파이면 바람이 들어와요. 그리고 또 하나, 이 묘자리가 원래 좋은 자리였는데 아파트가 들어섬으로써 겨울에 햇볕이 안 들어와요. 그러면 더 냉해져요. 그러면은 여기 계신 조상님들이 힘들어요. 이 자체가.